네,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기 좀 합시다 시간이고요. 오늘은 미중 그리고 중국 경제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병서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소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페셜 진행자가 한 명 있습니다. 어, 저희 이재상 피디라고 제가 좀 외로워서 그냥 한 명 더 불러봤습니다.
아, 네.
오늘 둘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습니다.
자, 이제 미중 이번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게 미중 정상회담이 아닐까 싶어요. 트럼프는 십 점 만점에서 십이 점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소장님 보시기에는 십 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글쎄요, 학점으로 뭐 얘기하자면 뭐 C 정도 <laughs> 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곁가지만 흔들었지 나무 줄기는 전혀 건드리지 않는 그냥 짜여진 각본대로 이제 흘러간 것 같고, 그래서 그 각본은 이미 말레이시아에서 만들어진 각본을 전 세계가 다 보는 데서 이제 결제만 서로 하는 그런 느낌이 강했어요.
예. 음. 예.
그래서 이번은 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 결과를 보면은 뭐 핵심은 관세하고 그 희토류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칩 이 세 가지인데 그 세 가지는 건드린 게 없어요.
음, 네네.
그래서 뭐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펜타닐 낮춰준다고 하는 것은 그 상호관세는 변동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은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뭐 콩을 얼마를 사준다 뭐 이런 거를 갖고 성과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는 조금 이제 트럼프 전형적인 내가 뭔가를 했어야 하는 이제 쇼비지, 그게 뭐 트럼프의 표에는 도움되지만 뭐 미국 경제에 얼마 도움이 되겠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이번 같은 경우는 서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잘 짜여진 각본대로 그 우아하게 뭐 회의를 하는 정도? 이제 뭐 그런 정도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냥 멱살잡이 안 한다는 점에서 그냥 낙제는 아니다? 아니면 낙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래서 뭐 낙제라고 보기는 그렇고요.
예.
그래서 긴장을 완화했다.
음.
뭐 이제 우아하게 표현하면 뭐 실리는 뭐 별로 안 보이고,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중국이 덫을 하나 놓은 것 같아요. 뭐 미중 관계에서 오 차까지 관세 협상을 하면서 이게 계속 이제 구십 일씩 구십 일씩 이번에는 일 년을 delay를 했어요.
예.
희토류 문제를. 그래서 희토류가 뭐냐고 그랬을 때 제가 볼 때는 오 년 내에는 해독제가 없는 이제 독사의 독이다.
음, 음,
그래서 이건 뭐 약이 없다는 것은 오 년 내에는 이것을 미국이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 화끈하게 철폐를 하면 좋은데 일 년을 유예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그 일 년의 시기가 아주 절묘해요. 그래서 내년 이제 십일월에는 중간선거가 미국에는 있는데, 만약 액면대로 일 년이라 그러면 이제 시월부터 한다고 그러면 내년 구월에 끝나는 거고, 시월에 딱 끝나게 되면 다시 재협상의 이슈가 십일월 이전에 나오게 될 거란 말이에요.
미국 중간선거요. 예. 음. 예, 예, 예.
그럴 때 중국이 뭐 표변해서 공급 중단하겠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어. 음.
그럼 난리가 나겠죠.
네네네.
그랬을 때 중간선거에 미칠 수 있는 임팩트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미국이 조금 트럼프 대통령이 뭐 말만 많이 하지 말고 좀 생각을 했다면 십이 개월이 아니라 저 같으면 십사 개월 그렇게 해서 십이월까지 하잖아.
아.
저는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중간선거 끝날 때까지 일단 예.
그렇죠. 머리를 쓴다고 그러면. 그래서 일 년이라고 이제 못 박은 것은 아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하고 싶었을지는 모르지만 중국이 허용을 안 했을 거라고요. 일 년이라고 그 끄는 이유는 속내는 겉으로 얘기는 안 하지만 우리가 당신의 중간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
음. 음.
이제 이런 걸 절대 양보하지 않는 거 아닌가. 제 guessing이긴 합니다만은 중국에 그런 의도가 숨어 있는 거 아닌가.
음.
그리고 타이밍이 너무 절묘하다.
공동 기자회견이 없었잖아요. 그게 그런 영향도 좀 있었을까요?
예, 공동합의문이나 뭐 발표 같은 것들이 없다는 것은 정상회담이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좀 이례적인 현상이고, 그 얘기는 이제 다르게 생각을 하면 뭐 담을 게 별로 없다.
음, 음, 음.
그리고 이미 제가 볼 때는 정상회담 하기 전에 말레이시아에서 김 다 뺐다. 제 베센트하고 중국 측이 이미 얘기를 한 게 보면 희토류가 이미 나왔고 일 년 연장한다는 거, 뭐 펜타닐 얘기, 또 이제 백 퍼센트 관세 이거 철회한다는 거를 이미 다 얘기를 해버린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제가 볼 때는 둘 다가 생각한 것은 어차피 이게 둘이 합의가 될 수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먼저 이제 기대감을 낮춰주는 이슈를 말레이시아 실무회담에서 했고, 이번 같은 경우는 뭐 봐도 별거 없었다.
음, 음.
그러나 저는 뭐 그 쭉 보면서 <laughs> 굉장히 좀 특이한 것이 만날 때 보면 십구 초 동안 이제 회의장 들어가기 전까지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나와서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 계속 뭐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그니까요.
근데 시진핑은 <laughs> 대답이 없었어. 그리고 이제 서로 헤어질 때도 보면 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같이 나오는데 계속 귓속말로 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말이 많았고 시진핑 말이 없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것을 조금 냉정하게 본다면 결국은 이번에 약간 목이 마른 쪽이 누구냐는 것에 그런 추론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내공이 깊어지면 목소리가 낮아진다고.
음, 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 계속 목소리가 커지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은 뭔가 급한 것이 있고 좀 모자라는 부분이 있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조금 추론을 할 수 있고, 하여간 상식선에서 보면 미국이 이제 시진핑 주석의 태도로 가고 중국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처럼 뭔가 좀 이제 매달리고 뭐 설득하고 얘기하는 그런 스탠스로 가는 게 정상처럼 보이는데, 이번 정상회담은 좀 이제 반대로 된 느낌?
음.
그래서 그런 느낌이 조금 이제 강했던 것 같아요.
음. 원래 연애할 때도 급한 사람이 이렇게 계속 귓속말도 하고 구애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보면은 어떤 구도 같은 것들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 그럼 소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이번엔 트럼프가 말렸다 내지는 판정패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그래서 뭐 판정패라고 하기엔 무승부인데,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래도 기세라는 게 있잖아요.
음.
예, 예.
그 기세가 누구한테 있냐를 보면은 트럼프가 아니라 시진핑이 있었다. 그래서 그것은 딱 한 가지.
음, 음, 음.
결국은 이번에 뭐 정상회담에서 보여준 것은 only one이 세냐, number one이 세냐를 보여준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
그래서 미국은 일 등 하는 게 워낙 많아. 뭐 에이아이도 일 등이고 반도체도 일 등이고 다 일 등인데, 중국은 그거 다 이 등이에요. 근데 딱 하나 대체 불가가 하나 있는 거죠.
예.
예를 들면 반도체에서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이 하고 있는 이유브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중국이 지금 그걸 가져버린 것 같아요.
음, 음.
바로 희토류의 시장 점유율 구십삼 퍼센트. 또 구십 퍼센트가 그럼 대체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 카드는 아까 제가 뭐 얘기를 드렸지만 오 년 내에 해독제가 나올 수 없는 이제 독사의 독 같은, 그래서 미국이 지금 엠피 머티리얼스나 뭐 지금 해도 지금 땅 파고 뭘 해도 이제 제품 나오려면 아무리 빨라도 이천삼십 년 이전에 나오기 어려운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당장에 이제 유에스 아미의 무기 체계를 보면 거기서 희토류가 들어가는 이제 무기가 전체 무기의 칠십이 퍼센트인가 뭐 그래요.
어, 그렇게 많습니까? 예.
그렇죠. 지금 보유하고 있는 희토류의 재고가 스톡 아웃 되면 지금 무기를 못 만드는 문제가 생기고, 이미 나타나고 있지만 뭐 자동차, 로봇 여기 첨단 산업에 들어가는 희토류마저도 스톡 아웃이 이제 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누가 급하냐 하는 것은 뭐 이제 명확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은 결국은 이제 우리도 사실은 뭐 미국과 중국하고 협상을 할 때 이게 number one하고 붙을 때 only one이 하나 있으면 두렵지 않다.
음, 음, 음.
당당하게 갈 수가 있는데 지금 중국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only one을 하나 가져버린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공급망을 차단한다 뭐 이렇게 입으로는 크게 떠들었지만 이 결정적인 희토류 이슈를 자원 공급망을 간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뭐 어떤 나라도 지금 미국하고 협상을 할 때, 관세 협상을 할 때 다섯 차례나 질질 끈 나라가 없단 말이에요.
음. 예.
다 단칼에 끝났고. 근데 유일하게 중국만 이제 다섯 차례를 했는데 또 연기하는, 그럼 여섯 차례 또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뭐냐 그러면 일 차 회의를 빼놓고는 이, 삼, 사, 오 차 회의의 모든 회의에서 중심은 희토류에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발 뒤꿈치에 독사한테 물린 이제 그 형국이 지금 보여지는 것 같아요.
네, 네.
희토류가 대체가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에 비해서 미국이 그래도 어, 관세를 완전히 없앤 게 아니라 여전히 사십칠 퍼센트를 유지를 한다는 게 이건 여전히 미국이 중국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어하는 그 모습을 볼 수도 있다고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행사하고 싶은데 행사가 안 되는 게 지금 문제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제 언론에 많이 보도되고 있는 이제 오십칠에서 사십칠로 낮췄다는 것은 트럼프 일 기 때 이미 이십오 퍼센트를 때린 거예요. 그게 이번에 트럼프가 십 퍼센트 상호관세 이십 퍼센트를 더해가지고 오십오 퍼센트인 거죠. 근데 재미난 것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바이든 정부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미국이 이십오 퍼센트 최고 관세율을 낮춰준 건 아니, 그대로 유지가 됐어요.
예.
그런데 문제는 그 효과가 있었냐를 봐야 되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중국의 그 대미 흑자는 이천십구 년인가 한 해만 마이너스가 나왔고 나머지는 계속 늘어났어요.
네.
그 얘기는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극복했다는 얘기죠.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 위에서 삼십 퍼센트가 더 들어간 것이지 지금 뭐 오십 몇 퍼센트나 사십 몇 퍼센트를 부담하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기준선을 빼야 되고,
아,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중국의 그런 무역 제재가 약발이 있었냐를 판단해야 되는데, 금년 들어가지고 이제 계속적으로 관세를 올렸고 현재 상태로서는 이제 방금 지적하신 이 오십칠 퍼센트를 지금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중국의 금년도 팔월까지 통계를 보면 대미 수출 마이너스 나온 게 맞고 대미 흑자가 줄어든 게 맞아요.
네.
근데 문제는 그 팔월 달까지 중국의 전체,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무역 흑자가 사상 최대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것이 미국만 제재해서는 될 수가 없는 것이 전체 중국 수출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냐 그러면 한 십칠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음.
아, 예, 예.
그럼 나머지 이제 구십삼 퍼센트, 그 팔십삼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미국의 제재가 무력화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이건 근본적으로 보면은 뭐 관세라는 것은 보호할 산업이 있을 때 관세를 때려야 효과가 있는 것이지, 네. 사십 년 전에 다 집 나가 철강화학, 조선기계, 자동차, 반도체 다 집 나갔는데 거기다 관세를 오십 퍼센트 때리든 백 퍼센트 때리든 초기에 이제 일정한 기간만큼은 이제 수출업자가 부담을 하겠지만 그럼 관세 오십 퍼센트 받고 나는 수출 못한다. 그럼 어떻게 되냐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재고가 스톡 아웃 되는 순간에 그 가격은 지금 반도체 가격 폭등하듯이 모든 분야에서 그렇게 폭등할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은발의 오줌 누기다.
아.
그리고 이제 중국도 보면 대미 수출은 줄어든 게 맞아요.
예.
그런데 특이하게 아세안 국가들 이쪽으로 나가는 수출이 다 두 자릿수로 다 늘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얘기는 우회 수출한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그렇게 멕시코나 캐나다를 통해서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제재를 전혀 받지 않는 아세안 국가들을 통해서 우회 수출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이제 문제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관세율을 높인 것이 중국의 그 무역 적자, 무역 흑자를 줄이거나 이게 미국이 그럼 금년 칠월까지를 보면 미국의 무역 적자는 다시 사상 최대예요.
네.
줄지가 않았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 얘기는 이것으로 하는 것은 이제 관세로 시끄럽기만 시끄럽지 실익이 별로 없었다, 효과가 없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네네네. 네. 음. 저스트 국내 정치용이다. 이렇게도 볼 수 없습니까, 이건?
뭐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제조업에서 세계 일 등이고 무역에서 세계 일 등인 나라를 그걸 무역으로 이제 제재를 해서 이기겠다고 하는 것은 무지 힘든 일이에요.
음.
네.
근데 거기에 더 좋은 것은 지금 누가 봐도 어떤 기술이든 첨단 기술에서 미국이 일 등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그걸로 중국을 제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제가 볼 때는 트럼프하고 바이든 대통령 누가 더 이제 현명했냐 그러면 뭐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소위 말하는 뭐 이제 비꼬매 우리가 동조를 해서 그렇지만 슬리피 조,
네.
음, 음, 음.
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을 그렇게 많이 이제 비꼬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지금 그 비꼼이 다 트럼프한테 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문제는 왜 미국은 이게 팔십 대신 어르신을 대통령 뽑았냐 이거죠, 바이든을.
네. 네.
근데 거기에 답은요, 제가 볼 때는 미국의 집단지성이 이래서 무섭고 이래서 미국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의 지금 최대의 그 관심사, 문제점, 이제 걱정은 중국이거든요. 중국을 어떻게 자초시킬 거냐는데 그 병법에 답이 나와 있죠. 저거를 알아야 저걸 쓰러뜨릴 수가 있다.
음, 음, 음.
그래야 이긴 수가 나오는데 왜 바이든이냐 그러면 바이든은 지금 당대 최고의 중국 전문가가 누구 한 명 꼽으라면 제가 보기에는 바이든이에요. 미국 정가에.
어.
어.
트럼프는 대통령 되기 전에 한 번도 중국 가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근데 바이든은 칠십육 년부터 상원의원을 하면서 사십여 년 동안 정치를 했지만 상원의원만 했다고. 근데 거기서 외교위원회에서만 일을 했고,
네.
네.
음,
그래서 바이든은 외교 전문가예요.
음.
그런데 그 모택동이 이제 칠십육 년에 죽었기 때문에 중국의 지도자들 중에서 이제 모택동을 뺀 등소평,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 네 명의 지도자를 사십 년 동안 다 만나서 밥 먹어보고 토론해보고 싸워보고 회의해본 유일한 정치 지도자가 바이든이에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바이든이 너무 현명하고 똑똑한 어르신인 것이 중국의 심장을 갈기갈기 찢는 고통을 중국한테 줬다고.
어떤, 네.
어떤 거였죠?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시진핑이 그 이제 애둘러서 얘기를 한 건데, 시진핑이 반도체 공장을 시찰하고 나서 거기서 이제 그 언급을 한 게 뭐냐면 반도체는 인체의 심장과 같은 것이다. 심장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냐.
음,
바이든 대통령은 무슨 시끄럽게 통상 관세 무슨 뭐 이런 얘기 <laughs> 입에도 안 올렸고 취임하면서부터 한 것이 실리콘 웨이퍼 한 장 들고서 이걸로 중국을 자초시켰다고 그러는데 그게 바로 반도체 제재죠.
음,
그래서 중국이 정말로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을 중국이 느꼈는데 제가 볼 때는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에 대해서 중국은 화장실에서 웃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그 기술로 계속적으로 자초를 해야 심장이 쫄려야 쫄리는 것이지 지금 자기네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고 있는 무역으로 전쟁을 한다?
음. 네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이제 협상을 하는데 중국은 발표문이 없어요. 우리가 뭘 협상해서 뭘 타결했다고 하는 것을 이게 중국 정부가 officially 트럼프처럼 뭐 했다고 한 게 없어. 말이 없어.
네.
외교부가 뭐 그런 회의했어. 뭐 이런 정도로 갔지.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왜 그러냐를 놓고 보면 결국은 이게 이제 해볼 만하다.
음.
이게 그런 것의 이제 표현이었던 거 아닌가 간접적으로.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번에도 봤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뭐 타고 가는 비행기에서부터 자기가 한 것들을 뭐 자랑하고 뭘 하는데 <laughs> 물론 이제 시진핑 주석이 한국에 있어서 그렇지만 이 트럼프와의 협상에서 우리가 이런 이런 협상을 했고 이런 결과를 냈다는 것을 오피셜리 얘기한 적이 없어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안 봐도 비디오다.
음, 음.
이제 우리가 싸워서 뭐 그렇게 진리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내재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유독 그 빅테크 수장들 중에서 젠슨 황한테만 좀 우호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좀 많이 포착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어찌 보면 그 반도체가 넘버원과 올리원을 가르, 가르는 미국의 어떤 무기가 될 수 있어서 그 뒤에서 먼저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닌가라고 혹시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것보다가는요, 젠슨 황이 수단이 좋은 거죠.
아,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칩은 지금은 구십 퍼센트지만 중국이 그 only one을 발로 차버린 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주가가 왜 올라가냐, 메모리가 왜 이렇게 이제 품귀 현상이 나냐, 그러니까 중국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그 배경은 트럼프의 입이에요. 지금 반도체 슈퍼 사이클의 배경은 트럼프의 입이 있다고요.
음.
그게 뭐냐면 지금 반도체를 누가 제일 많이 쓰냐면 중국이 제일 많이 씁니다.
음, 음. 그렇죠. 예.
노트북, 핸드폰, 뭐 디지털 티비, 뭐 이거 전 세계에 제일 많기 때문에.
네.
그런데 에이아이 때문에 미국이 에이치 백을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성능을 한 삼, 사십 퍼센트 훅 떨어뜨린 에이치 이십을 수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죠. 예.
그래서 돈을 챙겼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수출하지 마.
네.
금지를 시켰다고. 그러면 엔비디아는 재고 처리 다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젠슨 황은 어제 뭐 치맥 파티도 하고 해가지고
어, 연예인 줄 알았어요? 예.
네, 그러니까요.
거의 뭐 그럴 정도로 이게 친화력도 좋고 소위 말하는 마케팅력이 뛰어난데 감히 어떤 방금 이제 이피님 얘기하신 기업인이 트럼프 앞에 대놓고서 뭘 얘기를 이렇게 해주세요를 얘기를 못 하는데 이걸 구워 삶아가지고 중국에 팔게
음. 네.
음, 음, 음.
해주고 그랬더니 어, 십오 퍼센트 그거 짭짤하네. <laughs> 관세 십오 퍼센트 받는데. 그래서 사인을 해버린 거죠.
네.
근데 문제는 재미난 것은 그 대단한 트럼프를 설득할 수 있는 이제 능력을 가진 경영자이기도 하지만 문제는 중국이에요. 중국이 이제 대응을 한 것은 엔비디아 칩 쓰지 마.
음.
그러고 중국의 모든 지금 이제 공공 데이터 센터에서는 앞으로 금년 하반기에는 국산 에이아이 칩을 오십 퍼센트 이상 써라.
외산 쓰지 말라는 걸 그걸 얘기하는 순간에 중국의 이제 에이아이 칩 회사들이 성능 떨어진 회사들이 대박이 난 거죠.
어,
그래서 캠브리콘이라는 회사가 상반기에 매출액이 뭐 사십 몇 배가 늘어나고 하반기에도 또 그 추세가 이어지는 것은 바로 이제 엔비디아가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고 있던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잘라서 성능이 떨어지든 말든 중국 기업들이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 기업들은 배가 터져 죽는 거죠.
아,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예.
네.
근데 거기에 뭐 어떤 칩을 쓰든지 간에 이게 에이아이에는 에이치비엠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근데 에이치비엠을 중국이 우리보다는 훨씬 한 삼 세대 정도 뭐 전에 걸 하고 났는데
뭐 아직은 예.
네.
그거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디램 라인을 빨리 전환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디램 라인을 전환을 하니까 기존에 있는 디램이 모자란 거죠.
음, 음, 음.
그게 쇼티지가 나면서 지금 한국도 사실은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지금 이번에 사상 최대 이익을 냈지만 거기에 제가 볼 때는 칠알은 이게 일반 디램, 에이치비엠이 아닌데 가격이 에이치비엠보다 가격이 더 폭등을 했다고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올라간 거거든.
네. 네. 지금 뭐 레거시가 뭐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다 그러던데요.
그렇죠.
예.
그것의 이유가 바로 크게 보면 트럼프의 입, 중국의 입.
아,
이게 만들어내는 이제 한국의 디램 산업의 슈퍼사이클이 온 건 사실은 그거가 이제 이유가 있죠.
음. 음.
젠슨 황이 뛰어난 경영자이긴 맞지만 이 중국 시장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걸 안 먹으면 아깝고 먹으려고 하면은 이제 이게 둘 다가 막고 있어서
음, 음.
네.
이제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이 사실은 벌어진 거죠. 그리고 어제도 한국 와가지고 왜 이제 치맥 파티를 했나 그러는데 그게 무슨 뭐 그 장사꾼인데 거기에 철저한 계산이 있죠.
음.
지금 에이치비엠의 쇼티지가 이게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고 또 지금은 에이치비엠이 워낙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이제 일반 다른 이제 디램을 이제 써야 된단 말이에요.
예.
디디알을. 근데 그걸 하려면은 한국 외에는 사실은 그것을 물량을 댈 만한 데가 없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볼 땐 장사하러 온 거죠.
음.
음,
근데 거기에 이제 우리 총수들이 아주 우아하게 같이 이제 뭐 대국을 했다고 그럴까? 그래서 뭐 무지 이제 우아하게 사실은 간 건데 결국은 앨런 머스크보다도 더 뛰어난 장사꾼
음, 음, 음.
음, 네.
경영자가 이게 젠슨 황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걸 보면요. 중국이 대비도 잘했고요. 자기들의 무기도 가지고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경쟁에서 밀리지 않을 수 있었다. 이런 점이 우리에게 시사한 점은 없습니까?
그래서 뭐 아주 시선점이 많죠. 경험이 최고의 선생님이다.
음, 음.
그래서 그 트럼프 일기 정부에서 중국과 전쟁을 했던 스태프들은 싹 다 집에 가고 없죠.
네.
음.
그리고 바이든 때 또 새로운 스태프들이 들어와서 중국과 전쟁을 했는데 지금 이제 그 통상 업무를 하는 이제 차관급이죠.
이 사람들은 일기 때 이제 거기 어시스턴트로 그 협상에 참여했던 사람들이에요.
아, 예, 예.
아,
로버트 라이트하이저하고 이제 료흐 부총리하고 싸움할 때 거기서 실무를 했기 때문에 이 너무너무 스토리를 잘 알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 이제 팔 년 동안의 전쟁을 경험 삼아서 구 년차 전쟁에서는 이제 준비를 잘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게 경험이 최고의 선생님이다.
음, 음.
근데 거기서 우리가 뭐 생각한다는 것은 우리는 그러면은 이제 트럼프 일기 때에 그 협상단들에 누가 남아있냐.
음.
또 그리고 우리는 뭐 정부가 뭐 국장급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년 한 번씩 하는 경우가 없잖아요. 계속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다가 이제 그 처음 당하는 일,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굉장히 힘들어지죠.
네네네. 음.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에 그런 그 순환보호 직제가 아닌 정말 중요한 국가 산업, 뭐 사업 이런 것들은 이제 전문성을 가진 것들을
아,
네.
개런티하지 않으면 이게 당할 수가 있다.
네네네. 음.
이제 그럴 수가 있고, 평소에는 보면 뭐 재벌 기업들을 아주 쥐잡듯 하잖아요, 정치가. 근데 문제는 이제 다른 나라하고의 국가적인 외교적인 이슈가 섰을 때는 그건 외교관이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제 재벌들이 나서가지고 음.
음, 음.
이제 일렬에 서서 이거 외교를 해요. 한국의 기업들이 집안에서는 이제 이리 치고 저리 치는 동네 북이지만 이게 세계 무대에 나가면 미국도 이게 중국도 유럽에서도 대접받는 이제
음, 음.
네.
최고의 외교 사절이 지금 된 거죠. 그 얘기는 기업의 경쟁력이 국가의 경쟁력이고 외교의 경쟁력이다.
네네네. 음, 음.
지금 이제 경제 전쟁이 벌어졌고 기술 전쟁이 벌어졌는데 그것을 국가가 하는 건 아니잖아요. 공무원이 네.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기업의 중요성 그리고 기업의 이제 기술의 중요성, 이거를 우리가 조금 다시 평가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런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잘 달려서 미국의 대통령도 이게 함부로 할 수 없고 중국 함부로 할 수 없게 되면 지금 있는 기업들의 경쟁력을 높이는 쪽으로 가야죠.
음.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반도체다. 우리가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이제 잡았는데 다른 나라들은 그 거위를 키우려고 세금 깎아줘,
예.
음.
정책 지원해줘, 에스오씨 지원해줘, 보조금 파격적으로 줘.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아직 반도체법이 뭐 이 년째 지금 여야가 서로 탁구공만 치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정말로 좀 그 전쟁터에서 배워야 될 이제 일이고, 또 잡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이거를 이제 모이를 안 줘가지고 말려 죽이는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되죠.
음.
결국은 미국하고 중국의 전쟁이 에이아이 전쟁이고, 그 전쟁에서 이 군수물자가 있단 말이에요.
네.
하드웨어 인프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 센터고 데이터 센터라는 게 반도체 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를 재벌 기업의 수익 사업이라고 보는 것은 조금 이제 관점이 다른 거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건 군수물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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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뭐 세계적으로도 정부가 다 나서서 지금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군수물자는 브랜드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바보가 아닌데 한국이나 대만 이 작은 나라들의 제품을 공장을 거기다 짓는데 파격적인 우대를 하잖아요. 보조금 뭐 육 조씩 칠 조씩 마구 퍼준단 말이에요.
네.
뭐 미국의 재정이 엉망이잖아요. 정부 부채가 그렇게 많은데도 그렇게 퍼주는 이유가 뭐냐.
네네네.
결국은 전쟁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가진 무기면 되지 그게 어느 나라 브랜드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음.
근데 그 리스트 안에 지금 한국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에이아이 전쟁의 전략 물자를 우리가 세계를 상대로 해서 생산한 이 전략 물자를 이걸 더 강하게 하고 only one으로 만드는 데는 이거는 뭐 당리당량 뭐 이런 거 떠나가지고 파격적으로 가야 돼요.
네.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미국 많이 베끼잖아요. 미국을 다 벤치마크하고 미국 하는 거 따라하는데 왜 반도체법은 미국을 안 따라하냐.
음, 음, 음. <laughs> 네네네.
그거 정말 따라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재벌한테 돈 준다 이렇게 보는 것도 뭐 한 이제 일면일 수 있지만 더 큰 국면으로 보면 이건 국방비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전략물자는 이건 이제 한국을 지키는 최종병기 활이 뭐냐. 예전에는 이제 활이지만 지금은 반도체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실은 국방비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재벌 기업들이 아니라 반도체 기업의 반도체 산업을 더 잘하고 빠르게 육성시키기 위한 돈은 이건 국방비라고 봐야 되는데, 국방비를 아끼면 군사력이 약해지고 그럼 나라가 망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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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세계 최강의 그 전략물자를 갖고 있으면서 이거를 더 키우지를 못하고서 이제 뒤에서 오는 이제 후발자한테 추격당한다고 하는 것은 그런 정말 천추의 한이 됩니다.
음. 이런 말씀하시면은 재벌 특혜다, 부자 감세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이기 때문에 정치인들에게도 좀 잘 교육 좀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장님 군수물자 말씀을 하셔가지고 한미정상회담 끝나고 트럼프 대통령이 핵잠수함 건조 승인을 했지 않습니까? 그게 또 하필 공교롭게도 중국이 제재한 한화오션 그리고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할 수 있게 딱 이렇게 밀어준 건데 이 비핵화 확산 기조에 맞지 않다. 그래서 지금 북한하고 중국을 저, 견제하겠다는 차원에서 한국이 지원을 한 거고 그리고 미국이 그걸 승인을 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제이의 사드 사태로 번질 수 있다라고.
뭐 그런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는데요.
네네.
뭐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공급한다 안 한다 하고 떠나가지고 한국의 그 핵 이슈는 미국의 핵 우산 아래에 이게 일본하고 한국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없던 걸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뭐 한국에 뭐 있다고 해서 미국이 이것을 커버 안 해주냐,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그러면 핵 잠수함 하나가 이제 핵추진 잠수함 하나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뭐 전쟁 무기로 쓰거나 중국을 공격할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중국의 관심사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하나에 거의 관심이나 있겠냐는 거예요.
음.
너무 사소하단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로서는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지금 이런 이슈를 언론이 자꾸 얘기를 하고 이것이 무슨 이제 엄청난 협상의 승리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 이게 국에 과연 도움이 되냐. 그래서 제가 볼 때 언론도 조금 생각해서 보도하고 이걸 해야지.
음, 음.
또 뭐 정치도 이게 너무 성과 위주로 포장하기보다는 실리가 앞에 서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이 여기 와가지고서 회담하고 있고 회의에 참석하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잘했고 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당연히 그쪽에서 반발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그게 국익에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근본적으로는 한국의 핵추진 뭐 이게 잠수함 하나가 이게 무슨 한반도나 동아시아의 판도를 바꾸는 건 뭐 전혀 아니고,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우리가 좀 톤도 낮추고 이제 그렇게 가는 것이 이제 맞는 것 같고.
음, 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중국이 사실은 그게 뭐 한국에서 그런 거 있다는 걸 그렇게 사실 serious하게 생각, 중국 입장에서 놓고 보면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않는데 이거를 괜히 이제 꺼내 가지고서 하면은 그쪽에서 한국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컨트롤하는 한 개의 수단, 핑계거리로 이건 아주 좋잖아요.
네.
뭐
네.
음, 네네네.
경강부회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거 갖고 지금 뭐 제철해 가지고 무슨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그런 빌미를 줄 필요는 없는 것 아닌가. 그래서 저는 우리 전체적으로 그런 부분에서는 좀 톤 다운하고 이제 과대포장하는 것은 안 하고 실리만 챙겼으면 좋겠다.
음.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어서 그거는 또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언제나 중요한 게 다른 사례에서 우리가 어떤 인사이트를 얻어낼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오늘은 미중 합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인사이트가 있을까를 전병서 소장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 이 부에서는 중국의 경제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